앵두를 보면 저절로 눈물이 나요.
그래. 앵두가 귀엽고 사랑스럽지만 좀 서러운 열매인 건 맞지? 나도 그렇단다. 나에게도 앵두는 행복한데 아픈 묘한 열매란다. 원희, 널 처음 만났을 때 그래서 앵두가 떠올랐나 보네.
지난 겨울 혜원이 카페를 찾아와 양장점 운영에 대해 의논해 왔을 때 희정은 혼인 전 여인이 홀로 크든 작든 사업을 하노라면 온갖 구설이 따라 붙기 마련이니 천경자 화백이나 가수 이난영처럼 본명을 덮고 활동하는 게 어떻겠냐 권했을 때 혜원은 한참을 머뭇거리다 이미 생각해두었던 정혜라는 이름을 대며 심호흡까지 곁들여 겨우 힘겹게 제 어머니 이정희 여사 이름 석자를 입 밖에 내놓은 것이 다일 정도로 혜원은 개인사에 대해 말을 아꼈습니다. 그런 혜원이었기에 희정은 혜원의 이런 작은 변화가 내심 반갑고도 한편으론 애처로워 그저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
그 혼인 나랑은 안 되겠소?
지푸라기 허수아비, 양철 나무꾼, 겁쟁이 사자가 지혜와 심장과 용기를 찾아가는 모습들과
주인공들의 눈물겨운 사연이 궁금하시다면.
다큐인생극장 채널 구독 누르시고 풀영상을 시청해보세요.
지금 다큐인생극장 놀러 오셔서 저와 함께 일 편부터 정주행해요.